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오늘 고폰캐 합방인가요? 아씨 뭐야, 오늘 합방이라고? <laughs> 자, 오늘 여러분들 합방이 있을 예정이에요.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재원님 빨리 0828 방송 보세요.
아, 알았다.
0828?
노린 거라니까요!
뭐야 이거?
그래서
이 새끼 즐기고 있는 거라니까요!
재원이가 최근에 저기 뭐야 일본을 다녀와가지고
블루 아카이브 엄청 사오셨던데?
왜 저 염탐하세요?
김재원 좋아하는 듯?
나 좋아하나? 아, 또 나야?
아니에요.
또 형이야?
아니,
또 꼬셔버린 거야? 우리 자기소개 한번 하고 갑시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에이터 하고 있는 장지수고요.
여러분, 저는 0828하고 오늘 합방 모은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私は재원です。豚骨ラーメン一つくださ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日本人ですか?
はいはいはい. 다음 그 김재원 짝사랑녀 럭키님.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님들. 저는 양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다 모였으니까 이제 게임 시작할까요?
아니, 와나나님은 소개 안 하셨는데요?
자, 저희 그래가지고 장지수 0828 김재원 럭키 악녀 그 외 한 명 합방이고요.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야, 근데 재원이 왜
왜냐면은 제가 옛날에 해킹당해서 중국인이 제 거 콜드로 바꿨거든요.
이 인물 살아나잖아. 이러니까 럭키님이 반하지 맨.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 저 뒤에 식탁 3개 뭐야?
식탁 3개라니 이 새끼야.
그 와중에 와나나 형 씨발 저기 뒤에 그린 스크린 켰는데 지 몸이 다 사라지고.
뭐야, 지가 유령이 됐어. 지가 테마당하고 있으면서 누굴 테마해?
눈쟁 세팅 받았는데 왜 저래?
아, 눈쟁 세팅 그거 비리가 있는 것 같아. 고장을 한 개씩 내트리고 나중에 또 찾게 만드는 것 같아.
비리가 있네.
오늘의 게임 디시트. 디시트는 6인으로 진행되는 마피아 형식의 게임으로 생존자는 미션을 해서 탈출하고 감염자는 혈액팩을 모아 밤에 괴물로 변해 생존자를 처치하는 게임.
Hi hi.
하이로.
안녕하세요.
감염자를 투표로 제거하십시오. 자, 뭐야? 아, 또 날 찾아와 또.
아니라고 지나가는.
어! 럭키가 뭔가 파괴했어!
아닙니다. 전 비감염자입니다.
굳이 비감염자라고 비가 비동사 그거 아닌가?
아, 비동사가 왜 나와 거기서?
수상한데? 이거 영어식으로 하면은 감염자가 맞는데?
여러분 4초 뒤에 밤이에요 이제. 너잖아. 또 너잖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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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죽였어 죽였어.
도망가 도망가. 죽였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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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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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좀 싸줘. 저거 좀 싸줘.
내가 더 만들었어, 더 만들었어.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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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아, 또 왜 이렇게 괴물이 많아 여기! 괴물이 많아!
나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어.
아! Respawn, respawn, respawn. 퓨즈로 설치해. 빨리 퓨즈 설치해, 퓨즈! 오케이, 출구 개방 중, 출구 개방 중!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내가 고수야. 아! 이거야! <laughs> Nice, nice, 가래.
Nice.
오케이. 어?
살았다.
럭키가 또 했어!
나 김럭키 아니었어?
럭키야, 럭키! 럭키가 파괴했어!
이거 김재원, 이거.
파괴했어, 럭키! 슈퍼 럭키, 럭키!
재원아, 재원아.
어.
오른쪽, 오른쪽. 이거 하면은 한 사람 완전 감염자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거든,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이거 럭키님 데려와, 럭키님 데려와.
난 진짜 난 결백해. 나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
자, 다들 조준, 조준!
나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
야, 감염자 맞아, 감염자!
가야자마자! 이거야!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여기 안에 또 범인이 있다는 것이야.
한 명 있어 아직.
뭐야.
혈팩이 없어. 그 이미 뭐 한 사람이 먹은 거지 그냥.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내가 럭키님 범인 맞췄어. 난 아니야.
그 팀 버린 거 아니야?
나 니 팀 버려에 되게 예민해.
나 사건 있어. 날 죽이면 안 돼.
나 전력 공급 중.
정실이야.
내가 전력 공급 또 했어, 또 했어.
야, 이거 옆.
아! 누가 아따 갔다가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내가 잡았어.
아, 0828가 범인이네. 뭐야, 악녀 누나도 범인 마피아야?
네, 악녀 언니도 마피아였어요.
그럼 럭키님은 뭐예요?
저는 무고한 시민이죠, 김재원님.
はいはいごめんなさい.
그러니까 내가 형이랑 같이 죽였어.
그건 그거 왜 부셨대? 그건 그거 왜 부셨대?
냉정하게 해야 돼.
감염자를 제거하십시오.
아까 퓨즈 핵 좀 올라.
럭키야, 럭키야.
아, 왜?
넌 누구야? 넌 누구야?
순수하신 목소리로 나를.
넌 누구야?
Hi.
이게 하나씩 설명을 하자면
에임 연습, 에임 연습.
<laughs>
이게 하나 설명하면 손전등은
여기서, 잠시만, 여기 와나나님밖에 없었는데? 혈액형 마셨는데요, 감염자가?
어?
총 쏘고 있잖아.
어?
반격.
너무 수상해. 연기톤인 게?
악년이네!
얘들아 속지 마. 럭키 정신들이야.
악년이다, 악년이다!
혈액팩이 많이 없었어. 여기 누구야?
이거 장지수야. 이거 장지수야.
둘 다 믿지 마.
누구야?
믿지 마. 야야 일로 와.
누구야?
장지수 방금 혈팩 마셨어.
도망가. 불 꺼진다, 불 꺼진다. 도망가.
장지수 방금 혈팩 마셨다고. 야, 장지수가 혈팩 마셨는데 이 새끼는 방금 혈팩 없었는데? 혈팩 없었는데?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도망가. 어디? 아 씨발.
어디 있을까?
야, 이거 방금 이거 누구야?
이거 아니었어.
이거 설치한 사람 누구야?
어딨나?
나 봤어, 봤어, 봤어.
어디 있을까? 아!
설치하고 있는 사람 누구야 이거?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요?
야, 우리 같이 가자. 우리
<laughs>
된 거 같은데?
여보세요? 들려? 야, 이게 괴물이 있었어 앞에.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럭키랑 와나나 같은데?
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 럭키는 의심스러워. 럭키가 아까 나 의심했다니까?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이거 여기 그거 괴물 확인할 수 있는 거 진단기 떴어 미션. 야, 와나나한테 써보자.
오케이, 내가 서 있어 볼게.
인정?
근데 이거 아까 내가 럭키님이 떴다고 해서 죽였는데 아니더라고. 누구만 볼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진단기 두고
나만 이거 써본 사람만 내.
아, 들고 있는 사람만?
있는데 진단기 아니, 진단기 두고 있는데.
나 근데 공파한테 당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김재원 안 올라가냐고.
나? 나 아니지. 나 아니야. 지금 나를 잡으면 어떡해.
잘못 눌렀어.
야, 럭키한테 써볼까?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럭키한테 써볼까? 재원한테 써볼까?
김재원 써봐. 안 올라오는 게 너무 수상했어.
I'm using the inspection kit.
나는 안 들렸어 아예.
어디야?
야, 당 김재원이야, 씨발, 진짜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뭐야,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김재원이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진짜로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뭐야.
야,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진짜 김재원이야, 씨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김재원이야, 씨발. 야, 당 김재원이야, 씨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뭐야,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뭐야.
이 새끼야, 진짜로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이거.
살았어. 이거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야, 이거 찾아야 돼. 이거 밤 되기 전에 죽여야 돼. 밤 되기 전에. 아, 좆됐다.
잘 가고.
잠깐만, 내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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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칼로 칼로 죽여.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왜요? 왜요? 출구로 오겠지? 그럼 오면 바로 잡아. 아, 맛있어. 오자마자 죽이면 돼. 오자마자 죽이면 돼. 오면은 잡으면 돼. 오면은 잡으면 돼. 그냥 잡으면 돼.
어디 있니?
왜요?
어디 있니?
형 넘어와서 이거 빨리! 이거 넘어와서 빨리 이거. 투표 투표 투표! 투표! 강지수! 투표 때려 때려 때려! 2초! 1초! 아야! <laughs> 진짜! 아야! 아니 그걸 못 쏴! 아 그걸 누가 웃고 있으래.
못 봤어. 아, 어디 있니? 아, 혈팩 채워야겠다.
어디니? 왜요? 하이! 지수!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오케이!
어디 있니?
오케이!
어디 있니?
뭐요?
아 근데 진짜 와 지수 날카로웠다.
마지막에 재원이 기절했을 때 딱 럭키 누나가 한 발만 쐈으면 됐는데 럭키 누나가 와나나한테 죽었어 그때.
마이크 켜지롱.
아 완전 나이스.
아싸, 아, 내가 그 자리에서 럭키 쏘길 참 잘했어.
아 여긴 어디지?
Oh my.
난 이곳에서 빠져나가고 말 거야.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0828 수상해.
아니, hi.
뭐 씨발 한마디도 안 했구만 뭐야.
<laughs> 왜 한마디도 안 하지?
야, 와나, 아, 이거 이안이다.
아니.
왜?
아, 진짜, 진짜, 진짜 맞음, 진짜 맞음. 죽여, 죽여.
아니, 나는 보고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거 바로 앞에 혈팩 있잖아.
혈액팩 내가 가지고 있었어, 혈액팩.
나 투표했어, 투표했어, 투표했어.
뭐야, 쟤 거짓말한다. 아니,
아 진짜로 여기 봐봐, 여기 있었잖아. 근데 메시지가
야야 같이 다녀. 아니면 5명 다 같이.
나 계속 같이 다니고 있어.
한 명 따로 있는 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계단. 아 나 계단이야.
잠깐만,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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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 같이 마, 같이 마.
야 잠시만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야 변명 바로 앞에서 변했잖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아야라라라! 와!
어 두 마리인데?
잠깐만 뭐야 무서워.
됐다 됐다.
나 어디 가야 돼?
야 씨발 가라.
와!
네?
아니 이거 럭키랑.
와!
아니 왜냐면
야, 지수.
어! 나 지금 와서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지금 나 먹는.
야, 아니야, 형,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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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들어봐,
아니야. 왜?
공파, 공파?
들어봐. 아니 진짜 들어봐. 재원이 쏴.
왜?
재원이 왜?
마지막까지 내가 괴물로부터 도망치고 있었거든. 그러고 넘어왔는데 얘가 마지막에 돌아왔잖아.
어.
나 그냥 가만히 있어. 혼자 있었는데 계속?
괴물이랑 마지막까지 같이 있었어. 내가 들어올 때 괴물이랑 같이 있었어 마지막까지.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우리랑 붙어있어.
자, 형. 보이지, 보이지.
나 뭐야?
오.
와나나였네 씨발. 와나나였네 씨발.
나 여기 있어.
왜 김재원이다, 김재원이다.
아니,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일단 김재원 확정이라니까. 야, 쏴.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잠깐만, 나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는 괜찮아. 나는 들켜도 상관없어. 럭키님 연기 잘하고 있어. 왜 와요?
아, 씨발 진짜.
<laughs> 아, 고생했고. 와나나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laughs> 와나나 왜 날 안 썼어요?
바나나님 어디 있을까요?
럭키님 싸서 투표해서 죽였어야지. 왜 안 쐈어? 형은 코가 커.
바나나님
와나나 영역이야!
어디?
형 좀 더 도망가봐. 재밌게 좀 도망가봐. 도망가봐 빨리. 이대로 가면 재미가 없어. 빨리 도망가. 숨죽이고 도망가. 숨죽이고 도망. 왜 안 도망가? 도망가라니까. 제발 좀 도망가.
야, 살려줘, 살려줘. 야, 인간이 이기는 거 한번 해보자 우리. 아, 탄약이 없어.
탄약이 없어요. 전 있는데.
그걸 설치해서 뭐 하려고 지금. 형 나도 지금은 인간이야. 닌겐도 카라데 대왕불이다. <laughs> 닌겐도 카라데 대왕불이 됐어요. 형 이제 갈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바나나님 어디 있을까?
형 무서워 우리가?
에, 개새끼야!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laughs> 짜스! 짜스!
아 럭키님 진짜
아니 형 내가 그래서 럭키도
아,
개무서워.
기절시켜고 김재원도 기절시켰는데 왜 안 죽였어?
와나나 감사.
아이 그
와나 능지 진짜 처참하네.
처참하다니.
아 와나나가 내가 봤을 때 와나나가 제일 못해 여기서.
아니 진짜.